도굴왕 푸르 잡고 들어왔습니다, 여기. 아, 근데 에센스들 주고 원소 같은 걸 줘야 좋은데. 오우씨. <laughs> 못 먹어, 왜. <laughs> 와, 이씨. 아이템 떨어지는 거 보소. 아, 입구 쪽 항아리? 입구 쪽 항아리 있어요? 다 부신 것 같은데? 괜히 그렇게 말하니까 되게 찝찝하다. 이거 제한 시간 없잖아요. 오, 잠깐만. 괜히 뭐 불안한데? 나 아직 게다가 지금 공간도 없었어가지고 갑자기 문 열려서 당황했네. 두 번째예요, 두 번째. 그렇게 말씀하시니까. 오, 진짜 있구나. 아, 이거 주변 다 깨야 되네요. 뭐야? 오, 대박이다. 감사합니다. 오. <laughs> 끊임없이 올라간다. 끊임없이 올라가. 어쩌라는 거야. <laughs> 겁나 올라. 얘들은 왜 저기도 안 하냐?